오늘도 가격 싸고 품질 좋은 알리템 소개드리겠습니다. 샤오미 휴대용 진공청소기입니다. 샤오미답게 디자인이 깔끔합니다. 한 손에 쥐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. 작은 먼지 등을 제거할 때 편하고 흡입력도 좋고 소음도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. 가정이나 차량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. 흡입력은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하며 충전 후 삼십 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. 충전은 C단자로 하시면 됩니다. 이상 샤오미 휴대용 진공청소기였습니다. 삼백육십 도 노트북 거치대, 삼백육십 도 태블릿 노트북 거치대입니다. 해당 제품은 높이 조절, 각도 조절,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태블릿이나 노트북 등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알루미늄 합금 재질 거치대이며 최대 십 킬로그램 하중을 버틸 수 있습니다. 십칠 점 삼 인치까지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고무 패드가 있어서 흔들림 없이 노트북을 거치할 수 있으며 무게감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 색상은 실버와 그레이가 있습니다. 자세한 것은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휴대까지 편한 삼백육십 도 회전식 노트북 거치대였습니다. 삼백육십 도 휴대용 모니터 거치대. 모니터 거치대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. 최대 십칠 인치 모니터까지 거치할 수 있는 스탠드 거치대입니다. 실제 크기는 최대 가로 이십육 센티미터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관절로 좀 더 자유롭게 알맞은 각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, 가로, 세로 모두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. 육각 너트를 통해 관절을 조절해서 사용하며 튼튼하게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 좋은 회전식 스탠드 거치대입니다. 미니PC 엠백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. 미니PC 제품 중 가장 가성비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. 초저전력 엠백 씨피유 탑재된 모델입니다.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엠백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이 제품입니다. 상품 옵션 선택 시 엔 오천구십오와 엠백이 들어간 모델이 있는데요. 두 모델 간 갭 차이가 크니 엠백 모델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엠백과 엔 오천구십오 간 성능 갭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엠백 정도만 되어도 어지간한 작업은 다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꽤 좋습니다. 윈도우 십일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. 유에스비 삼 점 영 세 개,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의 이어폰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, 디피 포트, 나머지 구성은 동일합니다. 가성비 좋은 미니 피씨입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이상 쌈마이 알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